대통령의 넓은 품이 아주 무섭다며 은근 러브콜을 보낸 이가 한 사람이 있었으니.
음. 음.
네.
국정 홍보를 위한 가용 예산이 훨씬 많으니까 가능했을까? 그렇게 얻어 걸린 걸까? 아니면 고도의 심리전일까? 내가 죽음의 골짜기에 서서까지 당선을 위해 애를 썼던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도 삼 년 내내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엽서를 나의 부정선거 투쟁의 대척점에 서 있는 이재명이 보내왔다라고 하면서 연하장을 받았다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
요건 flirting으로 봐야죠.
아, 요거는 약간 좀 설렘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예.
아, 왜냐하면 윤석열을 한번 까고 여기
기대 많이 하고 있어.
응, 응, 맞아.
들어가니까 설렘이 깔려 있는 것 같아.
응.
전반적 정서는 설렘이다.
예.
예, 참 윤석열 정부에서 인정을 못 받았잖아요.
응, 맞아.
예.
그러다 보니까 flirting으로 볼 수밖에 없고요.
응,
제가 이제 윤석열 탄핵 연대, 이제 국회의원 연대에 소속돼 있는데 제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윤석열한테 추석 설날 선물을 다 받은 사람이에요.
응, 응. 받았어? 오.
음.
그러니까 이게 지도자는 적아가 어디 있습니까?
응,
다 국민이죠.
대통령은 특히. 네,
응, 그렇지.
어, 민경욱도 국민이고
그럼요.
응,
네.
그러니까 주소가 있으니까 보내준 거를 감사합니다.
응.
음.
저도 한번 불러주십시오. 이 직진으로 가야지 남자가 쪼잔하게 돌려서 이게 flirting을 하고 그러냐고요.
아, 그리고 이 연하장이 어느 정도 시스템에 의해 전송이 되는 거지 뭐 대통령이 자 누구 보내시고 이거 안 하잖아요.
아이,
대통령이 못하지.
그렇지, 그렇지. 전혀 안 해요.
<laughs>
어.